개인의 능력과 역량으로 업무를 하는 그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직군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도전을 해야 하고 주어진 기회를 통해 보람이라는 성과를 이뤄내야 합니다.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연결시켜 최종적으로 회사의 이익을 취해야 하지만 늘 뜻대로 되는 건 아닙니다. 아직 배울 점이 많고 일에 대해서 서투르지만 영업은 끊임없는 배움과 끈기, 그리고 성장의 여정이지요. 오늘은 멋진 발돋움을 위해 성장해가는 신입 영업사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찬바람이 불어 쌀쌀해지기 시작한 시월 말이 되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회사 입구로 들어서는 한 잿빛색 차량이 보이는데요. 오전 여덟 시를 살짝 넘긴 시간에 벌써부터 출근한 사람이 있었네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못 보던 이게 또 잘생긴 얼굴인데, 어, 혹시 신입사원이신가요?
아, 네, 저는 신입사원이고요.
예.
저는 지금 육 개월 차 된 이제 J2KBIO 영업부의 신입사원입니다.
어, 네. 어, 일 층 사무실에 이렇게 또 잘생긴 분이 이렇게 있으시면은 이게 몰라볼 일이 없거든요.
<laughs> 아닙니다.
어우, 지금은 좀 업무에 적응을 하시는 상태이신 건가요?
네. 네, 지금 업무 적응해서 업무도 지금 진행하고 있고 잘 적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예. 어, 오늘 뭐 이렇게 착장을 보니까 뭐 되게 멋지게 입으셨는데 뭐 오늘 또 어디 가시는 건가요?
아, 네, 오늘 세미나가 있어가지고 저희 과장님이랑 같이 세미나 참석할 예정입니다.
예, 예. 어, 그렇군요. 어, 되게 멋들어지게 빼입으셨네요.
<laughs> 아닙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예.
동그란 뿔테 안경에 정장까지 입은 오늘의 주인공은 뒷모습에서도 당찬 신입의 느낌이 납니다. 일찍 오는 날이 많지 않지만 직업 특성상 외근을 자주 가야 하기 때문에 오늘과 같이 평소와 다르게 빠른 출근으로 스케줄을 위해 외근 준비를 하곤 합니다. 그것이 곧 신입사원의 자세이기도 하고 하나라도 더 배우고자 하는 의지를 나타내는 것이겠죠.
혹시 이제 아침에 이제 출근하시면은 보통 바로 이렇게 출, 업무를 보시는 건가요?
네. 네, 원래 출근해가지고 매일 온 거부터 저희는 먼저 확인을 하고 오늘은 세미나가 있어가지고 세미나 준비할 예정입니다.
예, 예. 어, 지금 시간이 한 여덟 시 한 십오 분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이제 되게 한 이쯤에 이제 주로 출근을 하시는 편인가요?
아, 네네. 저는 보통 이때 출근을 하는 편이고, 그리고 오늘 또 준비할 것도 있어가지고 평소보다 한 십 분 정도 일찍 온 것 같습니다.
예. 어, 되게 빨리 오시네요.
<laughs> 아닙니다.
다른 분들 이제 자리 보면은 이제 텅텅 비어 있거든요. 연수 씨만 오셔가지고.
제가 오늘은 조금 일찍 와서 그런데 다른 분들도 이제 곧 오실 겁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세미나가 있는 날이라 일찍 출근해서 오늘의 일정을 파악하고 그와 관련된 업무를 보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일정 정리를 하다 보니 어느덧 오전 아홉 시에 가까워졌습니다. 소화해야 하는 일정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도규 과장과 같이 가나 봅니다. 입사한 지 육 개월이 넘어가는 어엿한 신입이지만 센스와 눈치는 많이 배워야 하는 병아리 신입사원입니다.
연수야, 그거 하나만 챙긴 거야? 네 거만 챙긴 거야?
아, 두 개, 두 개 챙겼습니다.
아, 두 개 챙겼어?
네.
아, 하나만 챙긴 줄 알았어.
그래도 육 개월 동안 눈치를 안 배운 건 아닌 것 같네요.
연수 씨, 지금 이제 세미나 가시는 건데, 원래 이런 특별 케이스는 이제 빼고 원래 혼자 외근 주로 다니시는 편이신가요?
네. 네. 원래 혼자 다니기도 하고, 이제 뭐 과장님이나 대리님, 그러니까 제 사수분들이랑 같이 다니기도 합니다.
예. 어, 그러면은 이제 두 분이서 이제 같이 다니실 때 뭐 딱히 뭐 불편한 점이나 뭐 이런 거는 없으세요?
불편한 거요?
예.
아니, 뭐 불편한 거는 뭐 없습니다.
신피디님, 제가 옆에 있는데 그걸 그런 걸 질문하면은 어떡합니까? 제가 옆에 있는데 그런 거 질문하면 얘기하겠어요?
음,
따로 있을 때 얘기해야지.
어, 그러면은 이제 과장님이랑도 이제 한번 다녀보셨을 거잖아요.
예.
그럼 뭐 이제 승현 대리님이랑도 이제 다녀보셨을 테고.
네, 다녀봤죠. 두 분 다.
그 이제 과장님이랑 이제 대리님 두 분 중에서 같이 다니셨을 때 두 분 중에 더 이제 좋으신 분 한 분만 이제 선택하라고 하면은 이제 누구를 고르실 건가요?
네. 좋으신, 어, 조, 좋으신, 좋으신 분이요?
예. <laughs>
두 분 중에 선택 꼭.
아, 그러니까
아, 저는 두 분 다 좋은데, 두 분 다 좋고, 그래도 따지면 과장님?
예. 과장님, 아, 네, 이 자, 이 자리에 있으니까 이제 조금 사회생활 하시려고, 아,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과장님이랑 있을 때 맛있는 걸 더 많이 먹어가지고.
예. 아, 그럼 승현 대리님이랑 이제 계실 때는 이제 맛없는 거 먹고, 아, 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건 아닌데, 과장님이랑 있을 때 조금 더 맛집을 많이 아셔가지고, 조금 더 맛있는 걸 많이 먹었던 것
아,
아, 겨우 내가는 밥, 밥 때문에 밥 때문에 내가 더 좋다.
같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 잘 알겠습니다.
다른 이유 때문에 도규 과장을 골랐을 줄 알았는데 겨우 밥 때문에
가서 기강을 한번 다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선택당해 기분이 씁쓸한 도규 과장입니다.
우리 또 밑에 승현 대리가 또 아쉬워하겠고 또.
많은 생각에 잠긴 듯한 연수 씨. 표정이 굳은 걸 보아하니 오늘 점심은 그른 듯합니다. 연수 씨를 골탕 먹이는 사이 세미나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그래도 육 개월 동안 적지 않은 외근 경험으로 이제는 익숙해질 법도 한데 도규 과장을 포함해서 연수 씨 모두 긴장되는 건 처음과 변함없이 똑같습니다. 영업은 단순히 만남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목표를 달성하고 개인적으로나 직업적으로 성장하며 고객에게 가치를 전달하는 일이기 때문이죠. 세미나가 끝난 오후 열두 시, 배꼽시계가 꼬르륵거리며 점심시간임을 알려주는데요. 오늘 점심을 해결할 곳은 맛있다고 소문난 국밥집입니다. 뚝배기에 가득 담긴 국밥을 보니 안 먹어도 든든해지는 기분입니다.
연수 씨, 원래, 예, 원래 국밥 같은 거를 주로 자주 드시는 편이세요?
원래 국밥을 많이 먹는 편인 것 같아요. 국밥도 많이 먹고 요즘에는 건강 생각해가지고 포케 이런 것도 많이 먹어요.
네. 그럼 오늘 약간 특별 케이스네요.
예, 아니 국밥을 평소에도 많이 먹긴 먹어요. 먹는데 요즘에는 좀 건강을 위해서 포케나 샐러드 이런 것도 즐겨 먹는 편입니다.
어, 과장님, 이제 세종 들렸다가 이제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네? 저희 그 충북 음성에 있는 업체, 화장품 업체를 갈 예정입니다.
예.
네.
어, 거기는 무슨 일 때문에 이제 가시는 거예요?
거기 이제 저희 연구원들 미팅하고 저희 이제 오늘 같이 가는 연수사원도 좀 소개할 겸 해서 겸사겸사 해서 갈 예정입니다.
예. 음, 예전에 이제 도규 과장님 찍었을 때는 이제 혼자 다니실 때 이제 주로 뉴진스 노래를 듣는다고 이제 하셨는데, 예.
네, 옛날에 그랬죠. 네.
근데 이제 연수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노래를 이제 주로 많이 들으시나요?
<laughs> 네. 아, 저는 요즘 진짜 빠진 노래가 있는데 이무진의 청춘 만화라고 한 시간 반복 재생을 하면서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예. 오, 아, 한 곡을 계속 한 시간 동안 계속 들으시는 거예요?
예, 그 노래 최근에 처음 들었는데 질리지도 않고 제가 삼 일 내내 듣고 있습니다.
예. 삼 일 내내 듣는다고요?
네.
한, 한 곡을?
<laughs> 예, 한 곡을 삼 일 내내 그 곡만 듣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가사 같은 것도 이제 다 아시겠네요?
가사도 지금 외우는 중인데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예. 어, 그 말 기억하겠습니다. 예.
파란 구름이 펼쳐진 하늘을 따라 달리다 보니 어느새 마지막 미팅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그런 식으로도 진행을 하고 있고, 아실 수도 있는데 종합병원 또 저희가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미팅을 다니며 우리 회사의 원료를 소개하는 건 아직 완벽하진 않습니다. 실수할까 조마조마하기도 하고 늘 잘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머릿속이 가득 차 있지만 따라다니며 배웠던 끈기 하나로 완벽을 추구하는 영업사원을 목표로 성장하고 있는 연수씨입니다. 오늘의 일정을 마치고 먼 길을 돌고 돌아 회사로 다시 왔습니다. 도규 과장과 연수씨 모두 얼굴에서 피로한 기색이 역력한데요. 그렇지만 오늘의 일정들을 돌아보고 정리하며 남은 업무들을 마무리해야만 합니다. 해가 지며 하늘이 검게 물들기 시작한 오후 여섯 시, 연수 씨는 퇴근 준비에 한창입니다.
어, 이제, 이제 퇴근하시는 건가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제 퇴근 시간입니다.
음,
<laughs>
행복한 이제 집으로 가시는 거군요.
예, 집에 가서 빨리 밥 먹고 쉴 계획입니다.
네, 네. 어, 오늘 하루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피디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저는 뭐 따라다니기만 했죠, 뭐.
아, 아닙니다. 고생 많이 하셨죠. 잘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예, 내일 뵙겠습니다.
네. 그러면 한 가지 제가 더 여쭤볼 게 있는데, 이 회사를 다니시면서 이제 이루고 싶은 이제 목표나 그런, 그런 꿈 같은 게 있- 있다고 하면은 어, 어떤 게 있을지 한번.
네. 네. 아, 목표나 꿈이요?
예.
사실 제가 오늘 안경을 쓰고 온 이유가 요즘 제일 핫한 흑백 요리사의 트리플 스타의 그 빈틈없는 모습에 영감을 받아서 제가 이렇게 안경을 쓰고 왔습니다.
음. 어, 예.
근데 그냥 회사에 쭉 다니면서 좀 남들한테 인정도 받고 이제 빈틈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트리플 스타 같은 사람이 되고 싶어, 되고 싶습니다.
어, 음, 어, 음, 어, 어, 알겠습니다.
<laughs>
그 트리플스타의 그 꿈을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예.
헤엄쳐오른 곳으로 가자. 이 세상에서 제일 높은 곳을 향해서 뛰어오르자.